자, 마음껏 찍으셨습니까? 자, 우리 기자님들 조금 더, 조금 더, 예, 조금 더 앞쪽에, 예, 손도 한번 더 흔들어 주시고, 예, 워낙에 이제 또 사, 어, 기자님들도 반가운 나머지 사진 촬영을, 예, 계속 진행을 하고 계시네요. 자, 방탄소년단 멤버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예, 아, 여기서 또 이렇게 만나 뵙게 되네요. 아, 심지어 사 회 이데일리 문화대상 시상식에 알엠과 제이홉 군이 참석을 해가지고 또 왔었는데 그때 좀 기억나세요? 어떻습니까? 어, 여기 있네, 제이홉. 네.
아, 정말 감회가 새롭네요. 다시 오게 되어서 너무 기쁘고요. 어, 그때는 또 시상을 하러 왔었는데 이번에 또 어, 수상을 또 하게 되어서 너무나도 기쁜 것 같습니다. 네.
예, 맞아요. 진짜 이번에는 그때 바람대로 시상, 수, 아, 시상에 이어서 수상까지 하게 됐습니다. 미리 좀 소감을 좀 밝혀주신다면.
어 사실 이제 문화대상 아니겠습니까? 또 이런 어떤 뭔가 거대한 영역의 시상식에서 저희가 수상하는 건 또 처음이라서 또 어떤 어, 어떤 광경이 펼쳐지고 또 어떤 마음으로 받아야 할지 되게 좀 두근두근하네요. 되게 저희한테도 약간 신선한 시상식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
자, 그리고 워낙에 이제 많은 팬분들도 기다리고 계시는데 오는 오월부터 전 세계 스타디움 투어를 이제, 어, 계획 중에 있습니다. 예, 잠깐 좀 소개 좀 부탁드릴까요? 어떤 멤버분이?
어, 저희가 올해 오월부터요 스타디움 투어를 나가게 되는데 어, 굉장히 많은 나라를 가게 되고 또 많은 도시를 가게 됩니다. 어, 자리도 많이 있으니까 많이들 보러 와주세요. 감사합니다.
아, 그리고 지난번에, 어, 골든디스크 어워드에서, 어, 백스테이지 무대 잘 봤습니다. 일중이 형 서운해한다고. 누구였죠? 예, 그 여자 아나운서가 진행 제일 잘한다고. <laughs> 알겠습니다. 오늘 아무튼 무대에서도 멋진 모습 기대하겠습니다. 네, 방탄소년단이었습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네.